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지금 몇 시야? 열두 시가 다 되어가는데. 음, 켠 이유는 이 리터 다 마셨거든요. 와, 이거 먹느라 힘들어 죽겠네. 과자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<laughs> 아까부터 참고 물을 마셨습니다. 이- 오늘 이 리터 다 마셨어요. 그리고 그 요거트는 아침에 다 마셨고 배가 고팠어가지고. 그리고 단백질은 아까 미역이랑 조개 등등을 섭취해서 음, 딱히 탄수화물을 섭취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 요거트에 탄수화물이 일정 부분 뭐 함유가 되어 있을 수도 있고 뭐 그렇긴 하겠지만 곡류나 뭐 그런 걸 먹진 않았어요, 오늘. 그래서 오늘도 브이로그를 잘 마치지 않았나라 생각을 합니다. 음, 저는 일단 오늘 뭔가 하루하루 일기를 쓰는 마음으로 브이로그를 쓴다고 생각하고 어, 제가 요리를 소소하게 하는 걸 찍어서 올려보니까 좀 재밌는 것 같아가지고 음, 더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음,